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새해를 맞이해서 또 새해 첫 주에 출퇴근하는 또 직장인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너무 피곤하다 진짜. 일단 빨리 씻고 와야 돼가지고 첫 평일부터 출근해야 돼. 아니야. 첫 출근이니까 웃자. 그러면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새해 첫날부터 별일이 없어야 할 텐데 괜히 걱정이네. 아, 진짜 출근하기 싫다. 새해 첫 출근 룩 이렇게 입고 귤도 들고 갑니다. 출근. 풍경 실화야? 잠깐만요. 저 지금 출근하는데 이렇게 깜깜한 거 무슨 일이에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나 너무 놀랬어 지금. 월요일은 진짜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그거 고려하고 좀 더 빨리 나왔어요. 아, 추워. 엉뜨도 틀고 얼른 출근을 해가지고 2023년에 새해 첫 출근을 무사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날 밝으면은 선크림도 막 발라야 돼요. 어머, 근데 너무 춥다 진짜. 무슨 일이니? 장갑을 끼고 운전을 해야겠어요. Let's go. 아, 뭐야, 지금 완전 출근길이 약간 어스름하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디토랑 너무 잘 맞아. 지금 약간 출근하는 나에게 취하는 느낌?
아, 맛있다.
하, 하, 하. 빠르게 나가야 될 때는 차에서 종종 하곤 하는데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막힐 때. 오늘은 이제 또 새로운 인턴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따 오후에 어색한 티타임도 한번 가져야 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왜 학교 다닐 때 선배와의 만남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또 제가 가기로 했고 지금부터 준비해놔야 돼. 한 30분만 가면 돼가지고 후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베리야 이거 아침부터 너무 춥네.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이제 회사 들어갑니다요. 드디어 새해 첫날 일 열심히 하고 퇴근을 했습니다. 또 쉬다가 나가서 그런지 또 배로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일 열심히 하고 오늘은 퇴근하고 나서 제가 또 이제 또 재미난 프로젝트를 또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 또 선배가 또 곧 결혼을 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갑자기 축가를 하겠다고 나대가지고, 근데 또 축가는 아니고 피아노를 치기로 했어요. 또 저의 다른 선배와 함께. 그래서 듀엣으로 주를 하기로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맞춰보기로 한 날이어서 호다다 또 연습실까지 빌리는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지금 빨리 호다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laughs> 잠깐만.
<laughs> 우리 이래도 되는 건가? 우리 회사 떠나간 선배 옷 이렇게 입고 다닌 거 나 진짜 3년 만에 처음 봐.
가방도. 나 이런 가방인데 처음 들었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우리 같이 다닐 때 막 맨날 백팩 메고 막 추리닝 입고 막 맨투맨 입고 그랬잖아.
아, 대학내일은 그게
지금 퇴사했다고 와? 그래서 아무튼 우리 퇴사한 선배와 함께 축주를 하기로 했다. 그래서 또 생각을 한 게, 한나님 들어봐요.
생각을 많이 해왔네?
생각을 했는데
요즘 일이 적었나 봐.
잠깐만, 이제 우리 선배 아니잖아요? 한번 해볼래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바로? 너 떨려!
한다, 한다.
나 떨려! 시작. 아 잠깐만, 나 너무 잘해. 잠깐만. 진짜 어떡해?
우리 너무 잘해!
우리 어떡해? 나 지금 약간 감동받았어.
아, 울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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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해보자.
바로 해, 바로 해. 하나, 둘, 시작.
따라. 그치, 여기가 헷갈린다니까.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응.
근데 이거 저작권 안 걸리나?
뭐야? 우리 이거 하는 거?
응.
우리가 치는 거니까 완전 다르잖아, 원곡이랑. <laughs>
말이 심하네. 아니, 우리 최대 위험한 건 뭔지 알아? 웃음 참기야.
무슨 나 진짜 어떡해.
어떡해.
진짜 우리 틀리면 죽음이다. 진짜 어떡해?
뭐, 완전 무너져. 완전 도미노야.
나 못 참겠어. 그리고 만약에 우리 막 웃으면 그 큰 화면에 막 우리 웃참하는 거 다 나갈 텐데.
잇몸 이만큼 나오고.
진짜.
어떡해?
아 진짜.
가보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만나면 마이신살이 극대화되는 거야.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먹으러 갈까?
응, 배고파다. <laughs> 아니 2시간 잡아놓고 40분 연습하고 집에 가는 애들이 아 진짜 미쳤나봐.
아, 배고파. 배고파 죽겠어. 빨리 빨리. 아, 너무 행복해.
와 진짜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퇴근하고 굴보쌈 약속도 있고 또 미팅하는 날이어가지고 차를 안 가지고 갑니다. 근데 새해 아침부터 복작복작 가기 싫어서 택시 부름. 가다.
아직 집에서 회사까지 택시 타고 갈 능력은 못 되고 그래서 지하철역까지만 탔어요. 덕분에 편하게 왔다. 어제 진짜 그냥 집에 가자마자 쓰러져서 잠자가지고 출근이란 역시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한 번 더 또 느꼈습니다. 이번 주가 아마 좀 힘들긴 할 듯. 안 하던 걸 <laughs> 해가지고. 예. 더글로리 보기 시작할 거예요. 더글로리 하나 다 보고 출근. 아주 퇴근 후딱 했는데요. 오늘 밥 먹고 미팅도 저 멀리 다녀오고 그래서 제가 아주 배가 고픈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에 말한 것처럼 오늘 굴보쌈 먹기로 해가지고 지금 아주 한껏 기분 좋게 퇴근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굴보쌈에는 또 소주라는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또 소주는 정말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위로를 얻기 위하여 편의점에 가가지고 그 막 상쾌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싹 사서 얼른 굴보쌈 맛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보쌈집 이름 거시기. <laughs> 이름이 좀 거시기한데요? 뭔가 간판부터 찐 맛집 느낌이 나가지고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 너무 하수 같다. 근데 이거 먹으니까. 아, 나 하수 아닌데. 완전 맛있어. 망고 주스 맛. 소주는 잘 못 마시는데 이건 잘해.
아, 또 막 이런 거만 하려고 해서 9시, 12시, 3시.
그걸 맞춰서 하면 하수.
그러면?
그냥 감 해야 이거 잠깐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원래 때릴 때 시계 빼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사람은 대한통운
봐, 됐지?
오.
짠!
아, 오늘 맛있다.
맛있어.
솔직히 민규 씨 만나라고 만나면서 박성현이 안 나가니까 저도 안 나가죠.
오, 굴 양 짱 많아. 와, 진짜 고기 봐. 미쳤다. 어떻게 먹어?
근데 그때는 저희는 우리가 안 사람하고는 안 다 했어요.
그냥 이렇게만 먹는 거야? 음! 와, 굴. 아니, 이게 조합이 좋네?
철근 제가 다 했어요. 제 돈 주고 너무 빨리 가요.
김치 맛있다. 굴이랑 진짜 잘 어울려. 아, 마셔, 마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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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단 뭐 들어오지 않아요? 노란색? 12억짜리 아파트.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로?
그게 이게
음.
맞아요, 밑에.
그 젊은 사람이랑
부장님이 나보다 한 대선사 많았어.
따뜻하게 물 끓이는 중. 굴보쌈을 너무 맛있게 먹은 나머지 약간 취해가지고 저는 이만 화요일 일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입에서 술 냄새 나요. 진짜로. 그래도 어저께 그 술 먹기 전에 노란색 뭐야, 레디큐? 어머, 나 진짜 입술이, 입술이, 응. 숙취가 다 일로 갔나 봐요. 엄청 부었네? 진짜 미쳤다. 그래도 그거 레디큐 먹은 덕분인가? 속은 괜찮고. 그리고 신기한 게 제가 원래 엄청 얼굴 빨개지는데 어제는 진짜 안 빨개져가지고 그것 때문인가? 합리적인 의심 중. 그래서 암튼 저세상 입수를 하고 오늘 아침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10시 출근으로 바꾸고 이제 9시 돼가지고 얼른 나가보려고요. 예. 아이, 늦었다 늦었다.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빨리 와라. 아, 기특해. 퇴근 퇴근 퇴근. 오늘 아무래도 수요일이라서 그런지 집중도 안 되고 그냥 몸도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3일 내내 출근하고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냅다 출근도 늦게 했는데 퇴근을 일찍 해버리고 집에 가서 좀 쉬려고요. 쉬고 제 것도 편집을 또 좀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일단 집에 간다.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을 편집해야 돼요. 원래 전에는 미루고 미루다가 목요일, 금요일 이럴 때부터 컷 편집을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말도 너무 없어져가지고 요즘에는 드디어 이제 유튜브 3년차 만에 그것을 깨달아서 화요일 아니면 진짜 늦어도 수요일부터는 이렇게 영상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이제 주말에도 좀 숨을 쉬면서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다닥 빨리 편집을 하고 오늘 목표 수요일 거 분량까지 다 하고 더글로리 하나 보고 자기. 가자. 와우. 12시 15분. 오늘 끝, 끝. 누워가지고 빨리 더글로리 타임. 아, 송혜교 너무 좋아.
아, 너무 재밌어. 3화 다 봤습니다. 빨리 내일 4화 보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만 너무너무 졸려서 수요일도 끝.
목요일 드디어 재택. 너무너무 재택하고 싶었다. 한 3분 전에 일어났는데 출근 완료입니다. 오전 일을 좀 하고. 아, 귀여워. 일해야지, 일해야지. 정신 차리고 일해야지. 아, 점심시간! 밥 먹기 싫어가지고 요새 너무 잘 먹고 다녔더니 항상 좀 속이 더부룩하거든요? 그래서 밥은 먹기 싫고 약간 간식 같은 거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 요거 먹을 거예요. 미니 붕어빵 고구마 맛 1kg짜리인데 40개에서 45개 정도 들었다고 하네요. 뭐야, 귀여워. 귀엽기도 하고 살짝 좀 징그럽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 오늘 6마리 조지고 에어프라이어에서 한 5분? 이 정도면 된다고 그래서 꽤 간편해요. 맛이 궁금하다. 그리고 그 사이에 커피도 싹 내려줘요. 난 어른이니까. 짜잔, 다 됐어요. 요렇게. 진짜 붕어빵 냄새가 나는 게 너무 귀엽다. 기대돼. 헉! 어, 뭐야? 어, 완전 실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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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헐, 맛있어요. 얘 완전 물건인데? 꼬리까지는 앙금이 들어있지 않으나 생각보다 앙금이 너무 실하다. 어떤 맛이냐면 옛날에 아이스크림 중에 백제 신라 고구마 있거든요? 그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 뭔가 밥 먹기 싫을 때 딱이다. 붕어, 내가 씨를 말린다. 호다닥 오후 재택 마치고 퇴근하고 저 오늘 테니스 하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취미생활까지 또 즐겨줘야 되기 때문에 진짜 일주일에 목요일을 제일 많이 기다려요. 테니스 하고 싶어가지고 차라포바가 되는 그날까지 간다.
좋아. 둘. 그렇지. 좋아. 요것도. 둘, 준비하고. 일어나, 일어나. 왜, 누가 나가는데? 띵. 앉아. 띵. 페이크 훨씬 낫다. 처음 할 때보다 폼이 좀 괜찮았어. 포인트 느낌이 참 좋은데.
내 백핸드의 결과물 바뀌었어. 오, 이런 애들이 모여서 <laughs> 저기 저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야. 아, 힘들어.
갑자기 아픈 사람이 있다?
사람이 바로 나예요.
여러분, 저 어제 밤에 계속 배가 아파가지고 밤에 막 다 토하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갑자기 병이 나버린 건에 대하여. 그래서 일단 병원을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아파버리기? 자, 간다. 얍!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로바이러스 차입니다. 병원에 가서 수액 체크하고 집에 와서도 잠깐 회의하고 이제 쉬려고요. 진짜 기력이 없어요. 그래도 수액 맞고 나니까 진짜 훨씬 나아가지고 금방 회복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에요. 금요일은 뭘 더 하지 못하고 요양에 돌입해야 되기 때문에 새해 첫 주 출퇴근하는 이 브이로그 여기서 좀 마쳐볼까 합니다, 여러분. 호기롭게 1월 첫 주 시작했는데 환자로 마무리하는 거시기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쥐띠가 이제 올해가 아주 악삼재라고 하는데 얼마나 이제 또 좋은 일이 생기려고 액땜을 이렇게 새해 첫 주부터 하는지 좋은 일이 가득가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회복해서 다시 돌아올게요.